대디씨의 아침 식사. 머슴밥을 먹는 대디씨. 현재 회사 보유 차량입니다. 나중에 요거 바가지차 이제 이 작동하는 방법 이것도 제가 한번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봉고2 1.2톤. 이거는 이게 리모컨입니다. 리모컨. 예, 바가지차가 1톤 바가지차가 한 대 있고, 그 다음에 현대 포터2 더블캡이 한 대 있고요. 공구 같은 걸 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놓고 항상 필요한 자재들만 싣고 다닙니다. 필요한 자재만 싣고 다닙니다. 이렇게 정리를 했고, 여기는 지금 각종 자재가 쌓여 있는 곳, 요것 또한 다 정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각종 박스, 부속품들, CD관이나 하이파이프에 들어가는 부속품들, 요것도 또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이 회사에 들어와서 다 정리한 겁니다. 그리고 뒤로 들어가면 각종 이 부속품들, 새들, 뭐 채널 크람프 이런 거.
그리고 회사에 있는 1톤 봉고 3 킹캡. 이거 이 자재 폼은 지금 현재 그 하수관거 제어반 판넬 패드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실어 놓은 거고요. 1톤 봉고 3 킹캡. 이 차는 회사에서 저희 소장님이 타고 다니는 차, 회사 지급차입니다. 그리고 열리지 말고 왜 열리냐. 이 차는 우리 뽕뽕이입니다. 제 뽕뽕이. 회사 전경은 이렇습니다. 가정집을 개조를 해서 이렇게 사무실을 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여기는 비를 맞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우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현재 만들어 놨고요. 회사에 들어오는 골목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쪽 뒤편으로 이 논산에 대학교가 하나 있죠. 건양대학교가 있습니다. 여기는 벽화골목입니다. 대디씨의 희망. 이쪽은 다 원룸촌이에요. 원룸촌. 이렇게 다 이 대학가라서 원룸촌으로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제 현장에 출동합니다. 저희들은 가서 현장에서 도착을 해서 영상을 찍을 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그 양손을 쓰게 되면 못할 거고, 일단은 영상 찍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이따 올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들 많이 하시고요. 밥 거르지 마시고 아프지 마시고, 예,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